대신에 잘 지어진 걸 사야 돼요.
음.
네. 그리고 저기 하시면 이거 완공이 준공이 나면 개인 명의로 이전도 당연히 해드리고 여기 씨비씨에서 발행하는 브이엘유씨라고 한국 개념의 등기권리증이 나와요.
네. 음. 네.
예.
아,
그걸 당연히 해드리고, 물론 이제 그건 취등록 이제 취등록 자기 이름으로 취등록을 하는 거잖아. 거기에 대한 비용은 당연히 들어가요.
네. 음.
한 한국 돈 오백에서 육백.
어, 오륙백 정도가 취등록세.
예.
오륙백만 원? 음. 조금씩.
음.
음.
건물은 세 개고 A동, B동, C동 이렇게 타워
음. 오,
음, 아, 한
A 동이
어, 한
동이 아니구나.
예.
지는구나.
음.
타워 근데 붙어 있어요. 같이 디귿자로.
아, 이렇게.
그리고 한 빌딩에 오른쪽 세대, 왼쪽 세대에서 두 세대, 두 세대가 한 엘리베이터 써요.
아, 아,
오, 좋다.
예.
아, 엘리베이터 세 개.
좋다. 두 동 하나 쓰는 게 좋지.
음.
음, 음.
그래서 번, 번다.
클락힐스 안에 있는 새로 생긴 콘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름이 뭐였지? 트리니티? 장난 아니야.
야, 써야겠다, 이거 진짜, 여기. 어, 일로 와, 일로 와.
난리 났다. 아, 왜 이렇게 뭐 보러 올 때마다 비가 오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Thank you, thank you.
음, 화장실. 지금 조명이 안 들어와서 핸드폰 조명으로 지금, 지금 핸드폰 조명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여기가 마스터룸. 오, 되게 넓은데요? 응? 여기가 이제 리빙 룸, 여기는 이제 주방. 음.
의외네.
뭐가 그래요?
어려워. 아, 나 이 정도로 이렇게 좀,
여기는 어떻게 그냥 구경해?
그러니까 넣으면 관리하기 힘들어요.
음, 관리가 또 따로 하는구나.
네.
와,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 화장실. 오, 여기 이제 옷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 세대
음. 거울이다. 까꿍. 여기가 마스터룸 화장실. 아직 완성은 되진 않았지만. 근데 뭐, 뭐가 없어서 그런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무풍형, 라운드형 저기고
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 방에 들어가는 에어컨은 다 무풍, 무풍형이에요. 소리가 안 나요 거의.
어?
네.
무풍? 이게 아일랜드 식탁 대용으로 이게 있는 거죠.
원래 투룸은 이게 사실 안 들어간 거거든.
어.
근데 원하시면 해드려요.
오.
말만 잘하시면.
공짜로? <laughs>
그러니까.
어.
이거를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근데 이게 식탁 겸 뭐 요리할 겸 이게 필요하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공간 좁아 보인다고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하긴 여기 티비장은 없고.
그래서
사실 여기 그러면은 임대료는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 락다운 전에 오만에서 육만 받던 거예요.
어, 어, 음, 음.
투룸이. 이런 신축은 동광이 그랬어요. 동광이. 제가 지금 동광 투룸에 사는데
여기는 몇 스퀘어랬죠?
스퀘어 미터로는 백이십이,
또 백이십이, 백이십이.
호스코가 백삼십이.
음, 여기 좋은데? 어. 아니, 뭐가 없어서 그런가? 왜 더 넓어 보이는 건가?
그치, 그치.
어, 왜 이렇게 좋아 보여? 여기?
이게, 이게 공용 공간인데 각 층마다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공간이. 여기는 이제 막 이렇게 일 층이니까 유리한데 각 층마다 그 세대 사람들이 나와서 테이블 놓고 삼겹살 보고 좀 뚫려, 뚫리거든, 이게.
어, 진짜?
난간만 들어가요. 네.
참 이웃을 잘 만나.
그래서 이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공용 공간을 넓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와, 그 들어오는지. 여기는 쓰리룸이에요.
네. 이게 이제 쓰리룸이죠.
신발장. 신발장 있고요. 여기는 전용 면적이
이거는 사십삼 평인데 전용 면적이 삼십육 평.
음, 음, 음. 음. 와, 화장실. 화장실은 똑같다. 와.
여기는 복도가 있어. 원래 하나는 복도고 화장실이 두 개인데.
여기 이제, 오, 여기 뭐야? 화장실에
어, 애들, 어, 웨이팅.
다 있네. 되게 좋은 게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음, 좋다. 나 이렇게 화장실이 그레이색으로 빠졌을 때 나는 좋더라고요.
이런 스타일도 보여주고 그런
때도 덜 타는 느낌?
냉장고도 안에
창고로 쓸 수 있는 곳이고요. 주방. 와, 여기는 좀 더 분리가 돼 있다. 그래도 아까 거기는 거의 리빙룸이랑 같이 있었다면 여기는 그래도 조금 이제 빌-, 분리가 된 상태입니다. 음, 주방. 냉장고 자리. 마스터룸. 음.
어, 화장실. 옷장. 와, 붙박이로. 와, 확실히 저번에 필리핀 집 보여드렸잖아요. 그 집이랑 다르죠, 붙박이가. 와, 역시 잘 만들어놨어. 아, 이렇게 메인 화장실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딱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아파트 느낌의 화장실이죠? 여기 아까 말씀드린 무풍 에어컨. 난 이게 마음에 들어. 요거 마음에 들어. 두 번째 방. 오, 이렇게 장이 다 있네요, 방마다. 그리고 에어컨도 역시 여기 설치될 예정이고, 이렇게 약간 끼따란 느낌으로 방이 돼 있네요. 쓰리 룸, 세 번째 룸. 세 번째 룸은 이렇게 조금 작은 느낌으로 정사각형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 조명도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여기도 역시 무풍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아, 여기 전기가 아직 안 되네.
네, 여기는
오! 오! 가구를 다 들여놨어.
여기 원래 뭐 제일 먼저 만든 샘플하우스 이게.
음.
우리 시공사장, 시공하시는 사장님이 가구는 포함 아닙니다. 뭐 침대 이런 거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 한국처럼. 음, 쓰리 룸인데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여기는 지금 이제 모델하우스처럼 꾸며놓은 거예요. 살짝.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마스터 룸.
아, 이렇게 돼.
삼겹살을 좀 더 저렴하게 먹기 위해서 통으로 삼겹살을 한 박스를 샀는데요. 한 박스에 한 육천 페소 정도 나왔는데 그 중에 한 개를 지금 발골 중입니다. 아이고, 우리 남편 못하는 게 없어. 여보, 자꾸 이렇게 여보가 잘하는 것만 하니까 내가 이렇게 놀고 먹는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야. 여보, 좀 못하는 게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이거 잘 못해.
<laughs> 발골해서 지금, 어우, 뼈 이거 립으로 여보, 이거 baby back rib이잖아 이거.
어, 그래?
바베큐 소스에 해가지고 먹으면 되고. 오, 너무 잘한다. 오, very good job이야 너. 어우, 손 조심해요. 다친다. 별걸 다해, 김간장. 못하는 게 없어. 잘한다. 잘한다.
넣으십니다.
와, 바베큐다. <laughs> 바베큐 해 먹어야 돼, 바베큐.
어우, 땀난다.
땀난다.
나 너무 덥다. 우리 집 에어컨이 망가졌어요.
<laughs>
어, 이거 살이 아주 좋은데?
자, 이걸 이렇게 잘라놓고 약간 좀 얼린 다음에 다시 삼겹살처럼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땀을 아주 뻘뻘 흘리고 있어.
자.